새벽의 닭울음. 여러분, 깊은 밤의 고요 속에서 먼동이 트기 전 가장 먼저 들려오는 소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새벽의 닭울음입니다. 아직 어둠은 걷히지 않았지만 닭의 울음은 새로운 하루의 시작을 알립니다. 정진은 이와 같습니다. 아직 괴로움이 남아있고 깨달음의 태양이 완전히 떠오르지 않았더라도 멈추지 않는 정진은 새벽의 닭울음처럼 새로운 빛의 도래를 알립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게으름은 죽음의 길이고 정진은 삶의 길이다. 정진하는 이는 죽지 않고 게으른 이는 이미 죽은 것과 같다.
법구경 이십일 절. 오늘은 정진은 새벽의 닭울음 정진바라밀이라는 주제로 정진의 의미와 실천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정진은 어둠을 깨우는 힘이다. 닭의 울음은 어둠을 깨웁니다. 아직 해가 뜨지 않았지만 그 울음은 아침을 불러옵니다. 정진도 그러합니다. 괴로움과 번뇌 속에 있는 우리를 깨워 깨달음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정진하는 이는 자신을 깨우고 게으른 이는 어둠 속에 잠든다.
법구경 이백팔십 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제자는 늘 잠에 빠져 수행을 게을리했습니다. 부처님은 그를 일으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닭이 새벽을 알리듯 그대의 정진이 마음의 어둠을 깨워야 한다.
정진은 어둠을 깨우는 울림입니다. 그 힘이 삶을 새로운 날로 이끕니다. 정진은 게으름을 이기는 힘이다. 게으름은 가장 큰 적입니다. 내일 해야지, 조금 있다 해야지 라는 마음이 수행의 발걸음을 묶습니다. 정진은 그 게으름을 이기는 힘입니다. 수타니파타는 이렇게 말합니다.
게으른 이는 괴로움 속에 머물고 정진하는 이는 길을 걷는다.
수타니파타 삼백삼십일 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오늘은 피곤하니 내일 정진하겠습니다 라며 늘 미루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일은 오지 않는다. 오늘의 정진만이 진정한 정진이다.
정진은 게으름을 이기는 닭의 울음입니다. 그 소리가 울려야 새로운 하루가 열립니다. 정진은 작은 걸음을 이어가는 힘이다.
닭의 울음은 한순간의 소리지만 그 울음은 매일같이 이어져 밤을 깨우고 아침을 부릅니다. 정진도 그러합니다. 큰 성취가 아니더라도 작은 걸음을 멈추지 않고 이어갈 때 큰 깨달음에 다다릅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작은 노력이 쌓여 큰 깨달음을 이룬다.
법구경 삼백십삼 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제자는 큰 깨달음을 원했지만 조금의 수행에도 지쳐 포기하려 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큰 강도 작은 샘에서 시작한다. 작은 정진이 모여 큰 돌을 이룬다.
정진은 작은 걸음을 이어가는 힘입니다. 그 힘이 모여 삶을 바꿉니다. 정진은 흔들림을 멈추게 한다. 밤이 깊으면 사람의 마음도 흔들립니다. 두려움과 번뇌가 바람처럼 몰려옵니다. 그러나 닭의 울음은 그 어둠 속에서도 아침은 온다 는 희망을 전합니다. 정진도 그러합니다. 흔들리는 마음에 고요를 주고 흔들림을 멈추게 합니다. 수타니파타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정진하는 마음은 흔들리지 않는다. 그 마음은 산과 같다.
수타니파타 오백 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마음이 늘 흔들려 좌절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정진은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는 닻이다. 그대의 마음이 요동할 때 정진으로 멈추라. 정진은 마음의 닻입니다. 그 닻이 내려앉을 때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정진은 지혜를 밝히는 등불이다. 닭의 울음은 어둠 속에서 먼저 울립니다. 그 울음은 빛을 부르는 신호와 같습니다. 정진도 그러합니다. 어둠 같은 무지 속에서도 정진은 지혜의 등불을 밝힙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정진은 지혜를 밝히는 불이다. 게으름은 무지를 더한다.
법구경 이백칠십육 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제자는 수행을 게을리하다 어두운 마음속에 길을 잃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정진은 어둠 속의 등불이다. 작은 등불 하나가 어둠을 몰아내듯 정진은 지혜를 밝힌다.
정진은 지혜의 불빛입니다. 그 빛이 길을 비추어 깨달음으로 이끕니다.
정진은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다. 닭의 울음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새로운 하루를 여는 신호입니다. 정진도 그러합니다. 단순한 노력 같지만 그것이 삶 전체를 바꾸는 힘이 됩니다. 아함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정진은 옛 업을 녹이고 새 길을 연다.
중아함경 제백구십일 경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사람은 늘 습관에 끌려 어둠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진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조금씩 계를 지키고 마음을 닦았습니다. 세월이 흐르자 그의 삶은 전혀 달라졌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정진은 삶을 바꾸는 힘이다. 그대가 나아가는 길은 이제 새롭다.
정진은 작은 불씨 같지만 세상을 변화시키는 불길로 자라납니다. 정진은 무너진 마음을 다시 일으킨다. 밤이 깊을수록 사람은 나약해집니다. 때로는 좌절 속에서 이제 그만하자 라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닭의 울음은 그런 어둠 속에서도 다시 일어날 용기를 줍니다. 정진도 그러합니다. 무너진 마음을 일으키고 꺼져가는 불씨를 되살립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넘어진 이는 정진으로 다시 일어난다. 정진 없는 이는 땅에 쓰러져 머문다.
법구경 이백팔십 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여러 번 수행에 실패하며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쓰러지는 것은 잘못이 아니다. 다시 일어나는 것이 중요하다. 정진은 무너진 마음을 다시 세우는 힘이다.
정진은 무너짐을 끝이 아닌 시작으로 바꿉니다. 그 힘이 삶을 다시 일으킵니다. 정진은 두려움을 이기는 힘이다. 어둠 속에서 닭이 우는 것은 용기입니다. 아직 해는 뜨지 않았고 어둠은 여전히 짙습니다. 그러나 닭은 두려움 없이 울어 새로운 날을 부릅니다. 정진도 그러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불확실 속에서도 두려움을 뚫고 나아가는 힘이 정진입니다. 수타니파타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정진하는 이는 두려움에 물러서지 않는다. 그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걷는다.
수타니파타 삼백삼십칠 절 의역. 부처님 당시 어떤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밤마다 숲속에서 수행하다가 두려움에 떨곤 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한 걸음을 내디뎌라. 정진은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는 힘이다.
정진은 두려움을 넘어서는 용기입니다. 그 힘이 앞길을 밝히고 끝내 해탈로 이끕니다. 정진은 공동체를 일으키는 힘이다. 새벽의 닭울음은 한 마리만 울지 않습니다. 한 마리가 울면 여기저기서 울음이 이어져 마침내 온 마을이 깨어납니다. 정진도 그러합니다. 한 사람의 꾸준한 정진은 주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어 함께 길을 걷게 만듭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스스로 정진하는 이는 남을 이끌고 세상을 밝힌다.
법구경 이십오 절 의역. 부처님 당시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성실히 정진했을 뿐인데 그의 태도가 공동체 전체에 자극이 되어 다른 이들도 수행에 힘을 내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정진은 홀로의 길이 아니라 많은 이를 깨우는 닭울음과 같다.
정진은 자신뿐 아니라 공동체를 일으키는 힘입니다. 정진은 해탈로 이끄는 새벽빛이다. 닭의 울음은 해가 떠오를 것을 알립니다. 정진은 마침내 해탈의 태양을 불러옵니다. 작은 걸음이 이어져 큰 강이 되고 그 강은 바다로 흘러가듯 정진은 마침내 열반으로 이끕니다. 수타니파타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정진은 열반으로 이끄는 길이며 멈추지 않는 이는 마침내 해탈을 얻는다.
수타니파타 삼백삼십이 절 의역. 부처님 당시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미약했지만 꾸준한 정진 끝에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정진은 새벽빛이다. 그 빛이 해탈의 태양을 부른다.
정진은 끝내 해탈의 문을 여는 힘입니다. 정진은 새벽의 달구름. 여러분, 깊은 밤이 끝나지 않을 것 같아도 닭의 울음은 반드시 새벽을 알립니다. 정진도 그러합니다. 괴로움과 번뇌가 여전히 남아있어도 멈추지 않는 정진은 새로운 빛을 불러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게으름은 죽음의 길이고 정진은 삶의 길이다. 정진하는 이는 죽지 않는다.
법구경 이십일 절. 정진은 어둠을 깨우고 게으름을 이기며 작은 걸음을 이어가고 흔들림을 멈추게 합니다. 정진은 지혜를 밝히고 삶을 변화시키며 무너진 마음을 다시 일으키고 두려움을 이깁니다.
정진은 공동체를 깨우고 마침내 해탈의 빛을 부릅니다. 정진은 새벽의 닭울음입니다. 그 울림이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서도 울려 새로운 빛과 해탈의 길로 이끌기를 기원합니다.